아, 보험금 찾는 사이트가 어디였더라? 보험 관련 서비스는 뭔가 많아진 것 같은데 다 다른 사이트에서 운영하는 것 같고. 아, 찾기도 힘들고 귀찮아 죽겠네. 아.
어? 소영 씨 뭐 해요? 귀찮은 듯한 표정인데?
숨은 보험금도 찾고 암보험이나 다른 보험 상품도 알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너무 바쁘겠네요. 귀찮고.
온갖 서비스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보험 사이트 어디 없나요?
아, 그 손해보험협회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세요. 요번에 깔끔하게 리뉴얼 했더라고요.
손해 뭐야?
손해보험협회요. 한 번의 검색으로 원하는 서비스를 찾아주더라고요. 나름 좀 구글스럽기도 하고.
손해보험협회? 뜬금없는데. 오, 무슨 소리?
아, 저 한번 믿어봐요.
저 진짜 믿어도 돼요?
응.
선배 믿어도 돼요, 진짜로? 아, 어디 보자. 손해보험협회 사이트 들어간다. 들어갔다. 어, 검색창 있네요.
제가 말했잖아요. 구글스럽다고.
뭘 검색해보지? 보험금.
여기 바로 가기에 뭐가 있네요? 내 보험 찾아줌? 이거 아까 소영 씨가 찾던 거네.
검색 결과 보니까 이것저것 뭐가 많네요.
이름이랑 휴대폰 번호, 그리고 주민번호, 이메일만 입력하면은 보험 가입 내역이랑 뭐 미청구 보험금, 휴면보험까지 모든 내역을 볼 수가 있네요.
음?
소영 씨 뭐예요?
아, 저희 엄마인데요. 선배 혹시 여기서 암보험도 검색해 볼 수 있어요? 저희 엄마가 어딘가에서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럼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럴까요? 네. 암보험. 어, 나왔다. 손해보험협회 사이트인데 생명보험이나 암보험 상품도 나오네요.
네. 그리고 여기 바로가기에 보험 다 모아 사이트라고 보이시죠? 거기 들어가면은 보험 간의 비교도 할 수 있어요.
오, 진짜 다 나오네. 완전 편하네요. 잠깐만요. 저희 엄마한테 좀.
알겠어요. 엄마 뭐라세요?
아, 엄마가 좋아하는데요. 아, 이제 엄마의 갈굼에서 벗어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손해보험협회 사이트에서는 다른 보험 관련된 사이트 정보도 한 번에 찾아볼 수 있어요.
오, 완전 좋네요.
소영 씨 같은 프로 귀찮러들은 이제 여러 사이트 갈 필요 없이 여기에서만 볼일을 보시면 됩니다.
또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면은 연구보고서 섹션 보이시죠? 소영 씨는 좀 관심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전문적인 내용도 이제 검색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오, <laughs> 관심 없어요.
근데 이제 관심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검색어랑 관련된 보도자료나 보고서까지 쭉 보여주는 거 보니까 진짜 손해보험 사이트계의 구글이네요. 아, 선배, 근데 저 할 말 있어요.
뭔데요, 뭔데요?
아니, 그런데 이거 PC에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요즘 세상에 누가 PC 붙잡고 있어요. 죄다 스마트폰 하지.
아, 소영 씨, 간만에 좀 날카로운 지적하셨네요. 하지만 놀랍게도 모바일도 지원된다는 사실.
오, 대박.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 전부 이제 모바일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저도 폰에 즐겨찾기를 등록을 해놨거든요. 필요할 때 들어가 보려고.
저도 해놔야겠다. 협회에서 신경 진짜 많이 썼네요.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보험 관련 업무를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소영 씨처럼 단순히 숨은 보험금 찾기나 상품 정보 확인하러 오는 사람도 있지만 손해보험 관련해서 이제 상담을 받고 싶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 맞아요. 저도 예전에 자동차 사고 나서 좀 억울한 일이 있었는데 주변에 물어볼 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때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때문에 조금 애먹으셨잖아요, 소영 씨가. 그럴 때는 손해보험협회 홈페이지에 여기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탭에서 나의 과실비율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손해보험 소비자포털에서 손쉽게 손해보험 상담이나 자동차 사고 과실 비율 등을 상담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PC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고요.
아, 이 사이트를 예전에 알았으면 제가 억울할 일은 없었을 거 아니에요, 제주도에서. 아, 선배 왜 이제 알려주시는 거예요? 아, 열받네.
<laughs> 이제라도 알려주니까 화 풀어요.
참, 진짜 혼자만 좋은 거 하고.
<laughs> 오늘은 손해보험 사이트계의 구글, 손해보험협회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서 2화에서는 저희가 어떤 걸 알아봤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지난 2화에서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보통 저희가 많이 드는 보험인 실손보험과 자동차 보험에서 보상하는 줄 알았는데 보상하지 않는 손해와 보상하지 않는 줄 알았는데 보상하는 손해가 뭐가 있는지 알아봤었죠. 아, 선배. 보상하지 않는 손해도 그렇고 이번에 손해보험협회 사이트도 그렇고 이런 꿀 정보를 알고 계시면 혼자만 좀 하지 말고 바로바로 알려달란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솔직히 숨기는 것도 있죠. 혼자 알고 있는 꿀팁 같은 것도 있죠? 네?
나 보지 마요. <laughs> 나 보지 마.
그냥 혼자 하세요.
<laughs>
끝나면 말해주세요.
끝나면 말해달라고요?
네, 안 볼 테니까.
이것도 NG컷에 넣을 거죠, 이거?
네.
<laughs> 하고 있는 거.